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캡틴입니다. 오늘은 제가 바로바로 매드시티 해볼 겁니다. 오늘은 바로 히어로 해볼게요. 저 헬기는 뭐지? 오, 멋지다. 제가 이거 다 해봤는데 저는 좀 회색 아이언맨? 아이언맨 같은 녀석이 좀 좋더라고요. 그래서 이걸 한번 해볼 겁니다. 날 수 있는 게 이 불이랑 이거밖에 없는데 일단 저 아이언맨 해보도록 하죠. 이렇게. 오, 멋있다. 써볼게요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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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멋있다. 날아볼게요. 호! 저기 뭐 총 파는 데가 있는데, 저기 뭐 헬기가 있다. 나쁜 놈인가? 아, 우리 놈이네. 아, 우리 놈이래. 착한 놈이네. 과연 제가 보니까 일단 이 샷건이랑 RPG는 전 애답이 좀 낫더라고요. 애답. 그리고 이런 권총도 하나 좀 가져가 줘야죠. 그 다음에 이 머더칼이라고 하나? 수류탄 다 챙기고 일단 애들을 한번 죽여볼게요. 죽이러 가자. 일단 애들이 오케이 그걸 안, 안녕 얘들아. 헤히. 왜 애들이 이렇게 그걸 안, 사고를 안 치지? 범죄를 안 하지? 오, 난 동족이다. 아니구나, 빌런이었어. 저런 빌런놈? 너 일로와. 너 일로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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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날아, 날아, 날아. 쏴, 쏴. 이렇게 안 맞아. 쏴. 그렇게 강해. 쏴. 이런. 도망가! 아이, 내 인생은 여기까지였나? 더. 다른 걸로 해볼게요, 그냥. 그래서 빨리 가자. 파이어로. 파이어로 가죠. 왜 안 날라? 아까 너 거기지? 아까 너 걔였지?
와, 와, 와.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 이런, 이러겠냐? 메테오! 아! 저는 저거 잘 못하는 건가요? 야, 너 일로 와. 어디 있어? 어디 있냐고. 아니, 어디 있니? 없나? 사라졌나? 이런 젠. 오호! 저기 누가 세운다, 세운다. 지금 돌려볼 거예요. 아니구나. 미안해. 우리 착한 녀석이었네. 그래도 못 가게 할 거야. 넌 못 가. 야, 왜 전기 찌찜이 있어? 야, 이러겠냐? 일로 와. 너가 이런 찌릿찌릿 놈아. 난 날아오르라. 캡틴 요요. 히어로, 아니, 히어로 기지, 아, 아니, 범죄자 기지 가볼게요. 가자. 아하, 다. 뭐야, 저기 위에 보시면, 여기 보시면, 누가 친구 생겼대요. 여자친구가 생겼대요. 축하합니다. 여자친구 생겨서 축하해요. 일로와. 아주야, 나 폭탄 좀 가져가야겠다. 아, 잠시만요. 아, 그거, 아, 또 가지러 가야 되네. 이게 안 좋네. 아, 누가 나를 좀 데려다 줬으면 좋겠다. 그쵸. 귀찮아. 갔다 올게요, 여러분. 이 RPG랑 그런 거 갖고 왔어요. 그래서 애들이랑 싸워봐야지. 위로 올라갔어. 여기에서 애들이랑 싸워야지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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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. 창. 저기요. 오, 이럴 수가. 와, 저기, 그 다음 좀, 저기 보이시죠? 저기. 여자친구가 나갔대요. 음. 친구야, 내가 도와줄게. 친구야, 일로와. 도와줄게. 일로와, 너도. 일로와. 오, 오. 뭐야, 뭐야. 이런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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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이거, 이씨. 뭐야, 갑작스럽게 내려가졌다. 낙하산이 타고. 갑작스럽게. 뭐지? 음, 음. 나라. 아, 여러분들, 오늘은 여기서 그만하도록 하죠. 왜냐면 제가 너무 못하는 것 같아요, 여러분. 연습해서 돌아올게요. 다음번에도 못할 것 같긴 하지만, 그래도 연습해서 오겠습니다. 아시겠죠? 그래도 다음번엔 한 범죄자 같은 거 한번 해볼게요, 여러분. 아시겠죠? 그러면 캡틴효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꾹 눌러주시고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